승희.
아,
아, 가영이.
가영 씨.
가영이.
가영아.
가영이면 이름이 어울리는 남자 이름.
음, 하, 철수.
음, 아니야. 반려케어과 학생 나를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괴는 저랑 관련 없는. 안녕하세요. 저는 성동 글로벌 경영고등학교 반려동물 케어과 일 학년 은예리입니다.
저는 서울 방송고에 다니는 일 학년 시스템과 김서연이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 로봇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시스템과 이 학년 김윤서라고 합니다.
서울금융고등학교 금융과에 졸업한 스무 살 김희주입니다.
어, 뭐지? 너무 궁금해.
발소리 들리는데?
어, 뭐지? 남자분이신가? 어, 잠깐만. 되게 천천히 걸으시.
또각 또각 또각.
일 번 선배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 반갑다. 누군지 궁금하냐?
오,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laughs>
바다에 계신 분.
조금만 기다리면 알게 될 거야. 내 동료가 되라.
누구?
그! 원피스! 원피스! 아니, 아닌가?
너희들 네 사람 꿈이 있을 텐데 니들 꿈이 뭐니?
저는 반려동물 케어과에 재학 중이니까 나중에 카페를 차릴 예정인데 과가 반려동물 케어과니까 그거랑 카페를 합쳐가지고 강아지랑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카페를 창업하는 게 저의 꿈입니다.
아하! 나도 댕댕이를 세 마리나 키우거든.
<laughs> 아, 진짜요?
진짜로?
저는 최고의 개발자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학과는 최...
최고의 뭐? 최고 뭐, 뭐가 된다고?
전 최고의 개발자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개발자?
저희 학과는 로봇 시스템 학과인데요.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모두 코딩해가지고 만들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저희 학과의 목표입니다.
아니 그건, 그건 학교의 목표고, 아, 학교의 목표와 개인의 꿈이 일치한다.
그쵸. 얼마나 좋습니까? 전 최고의 개발자가 되는 것이 꿈입니다.
파이팅!
파이팅!
네, 두 번째 선배님 모실게요. 그러면 두 번째 선배님.
이번 여자, 여자분 같아. 발, 그, 응.
음, 약간
<laughs> 가영아! 가영이 여기 왔니? 아, 안 왔나 본데? 반가워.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누구, 누군지 아는 것 같은데?
오.
어,
아, 여기 썰렁하다. 에이, 바람의 상처나 받아라!
어, 뭐야, 깜짝이야.
일반고가 아니고 특성화고를 선택한 이유가 뭐야?
사회생활도 빨리 경험해보고 싶고 독립하고 싶은 마음도 컸긴 했는데 다른 친구들보다 제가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서 전문성을 기르고 싶어서 특성화 고등학교를 고르게 되었습니다.
음. 부모님의 간섭을 빨리 벗어나고 싶었나?
네. <laughs>
<laughs>
일반고랑 특성화고랑 제가 골라야 할 때가 있었잖아요. 진짜 뭘 할 때 행복했지? 싶었는데 끝에 생각을 해보니까 대회를 나와가지고 준비를 하고 상을 탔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은 어디를 가는 게 좋을까 싶으니까 특성화고가 가장 장려를 많이 해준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특성화고를 더 선택하게 된 것 같습니다.
대회 같은 게 나가서 상을 타면 거기서 이제 자기 적성을 파악을 하는 거거든. 음, 좋아.
혹시 누구세요?
난 누구냐고? 가영이 애인이야.
가영이?
가요.
가영이를 잘 모르는구나. 가영이 처음 만난 게 이천 년대 초?
이천 년대 초?
우리 태어나지도 않았어.
티어 그러네?
너희들이 이 세상에 나오기 전일 거야.
약간 옛날 애니메이션, 약간 검정고무신이나.
그래서 보여줘.
어, 가영이면 이름이 어울리는 남자 이름.
음, 하, 철수.
음, 아니야. 일본 전국시대에서 온 반요야. 반은 인간이고 반은 요괴인. 근데 요괴도 개요괴였어.
요? 요괴? 요괴면 알 것 같은데?
반려케어과 학생, 나를 모른단 말이야?
그러니까 요괴는 저랑 관련 없는.
산원철조! 바람의 상처! 아무도 모르네!
어머, 잠시만. <laughs> 좀 무서운데?
어? 뒤에서 나오는 게 재밌잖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교롭게 성우인 내가 나왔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많이 보진 않았네.
어렸을 때 봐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어렸을 때, 어렸을 때. <clears throat> 디지몬은 봤나?
네?
포켓몬은, 포켓몬은 아나?
아, 알아요.
아, 알아요.
아, 포켓몬에서 난
아, 포켓몬에서 난 포켓몬에서 난.
아무것도 안 했어. 아. 네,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성우 강수진입니다. 여러분의 고민이 무엇인지 궁금하기도 한데, 우선 경기상고를 나왔는데 우리 때는 고등학교를 나오면 모든 고등학생들은 다 대학을 지향을 해서 대학을 가야만 행복한 삶을 사는 것처럼 통념이 그랬던 시대예요. 일찌감치 뭐 여러 가지 이유와 형편과 또는 꿈을 쫓아서 실업계 고등학교를 진학한 학생들이 있는데 그 학생들을 공부를 안 하는 학생들이라고 편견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있었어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어떤 고민들이 있어요, 요즘에는?
제가 일단 선택을 해서 특성화고로 온 건 맞지만 아직 제 진로에 대해서 약간 불확실해서 다른 친구들은 꿈이 있어서 확실하게 배우러 왔는데 저는 이게 배우는 것도 재미있긴 한데 과연 내가 이 직업을 해서 약간 좋을까?
음. 음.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분야예요. 그리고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 다만 이 직업이 미래에 얼마만큼 나에게 도움이 될까, 유망한 직업일까 생각을 하긴 해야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일이냐가 우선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맞다라면 확신을 가지고 열심히 하는 거죠. 사회의 오해, 편견을 깨면 돼요. 우리는 공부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공부를 한다는 거죠.
맞죠.
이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배우고 있는 건 졸업 후에 취업시킬 수 있는 직업 교육을 시키는 거잖아요. 그 직업인으로서 더 유능하고 성공된 직업인으로의 삶을 살고 싶으면 공부를 좀 더 해야 될 필요성을 느낄 때가 있어요. 대학은 그때 가면 되는 거예요. 이 길을 포기하진 말아요. 가다가 보면 끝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 저도 몰라요. 제가 지금 성우하고 있지만 성우 삼십 년 넘게 하고 있는데 이 끝에 내가 뭐가 있을지 저도 몰라요. 끝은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지금을 충실하는 게 좋아요.
절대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하고 싶은 걸 하시라는 말씀이 너무 좋은 말씀이셔가지고 너무 뜻깊었습니다.
예전에는 직업계 고등학교에 진학하면 대학 진학을 못한다라는 오해가 있었습니다.
그게 사실이 아닌 게 졸업 후 취업을 하더라도 삼 년 뒤에 재직자 특별전형을 통해 수능을 보지 않고 대학에 입학을 할 수가 있어요.
과거에는 직업계고는 공고, 상고 또는 농고 이렇게 분야가 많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인공지능, 미래자동차, 로보트, 스마트팜, 금융과, 반려동물 케어과 등 다양한 학과가 신설되어 있습니다. 제가 실업계 고등학교를 다닐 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런 오해들이 있는 것 같긴 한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앞에서 보셨듯이 꿈이 있는 친구들이 전문성을 갖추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곳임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직업계 고등학교 학생들을 만나서 다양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제가 실업계 고등학교를 다닐 때와 지금은 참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 요즘은 국가에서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 또 현장 실습 지원금, 고교 취업 연계 장려금, 고졸 후학습자 장학금 등 지원 정책이 굉장히 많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사항은요, 교육부 유튜브를 참고해 주시고요. 추가로 직업계 고등학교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하이파이브 고졸 만잡 사이트를 참고하신다면 다양한 직업계 고등학교의 특징들을 알 수 있습니다.